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록버드나무입니다. 언젠가부터 북유럽 문화가 우리 생활 속에 한 스타일로 스며들었죠. 패션에서의 북유럽 스타일은 이제 확고한 한 장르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막연히 호감을 갖고 있는 북유럽 패션 스타일에 관한 컨텐츠 준비했어요. 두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어느 쪽이 북유럽 스타일일까요? 두 가지 모두 북유럽 스타일입니다. 한쪽은 패션의 도시 덴마크의 수도 코펜하겐 스타일이고요. 다른 한쪽은 북유럽에서 가장 큰 도시인 스웨덴의 스톡홀름 스타일입니다. 같은 북유럽에 위치한 두 나라지만 패션 스타일은 조금 다르지요. 현재의 소소한 즐거움이나 행복을 소중히 여기는 휘게 문화를 가진 덴마크는 독창적이고 개성이 강한 스타일을 추구합니다. 대담한 색상과 패턴, 유니크한 디테일을 사용하는 자유로운 느낌이 강해요. 반면 균형과 조화, 절제된 행복에 초점을 맞추는 라곰 문화를 가진 스웨덴은 패션 역시 미니멀하고 절제되어 있으며 실용적인 스타일을 추구한대요. 코펜하겐식 자유분방함과 스톡홀름의 미니멀리즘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같은 듯 다른 느낌의 코펜하겐 스타일과 스톡홀름 스타일 중에서 오늘은 미니멀리즘을 지향하는 스톡홀름 스타일에 관한 얘기 나눌게요. 스웨덴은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있는 넓은 숲과 수많은 호수, 또 아름다운 해안선이 특징인 나라지요. 오랫동안 이 자연환경과 밀접한 관계를 맺으면서 지속 가능하고 실용적인 삶의 방식을 유지하려고 애썼대요. 이것은 곧 라곰이라는 삶 전체를 아우르는 철학으로 나타났고 패션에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라곰은 균형과 조화, 절제를 강조하는 덜어냄의 미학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패션 역시 실용성을 강조하는 미니멀리즘으로 표현되었고요. 직선적인 깔끔한 실루엣과 장식이 적은 옷, 오버사이즈의 편안함과 중성적인 스타일이 스톡홀름 스타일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기후에 적응하기 위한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레이어드 스타일 역시 빼놓을 수 없고요. 파리지엔의 미니멀 스타일이 여성스러우면서 세련된 우아함이라면 북유럽식은 훨씬 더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미니멀리즘인 거죠. 두 번째는 자주 사용하는 컬러를 볼까요?
아크네 스튜디오의 2024년 FW 컬렉션인데요. 북유럽 스톡홀름 스타일의 기본 컬러들이 모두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무채색 계열의 블랙, 화이트, 그레이, 베이지 등 기본색을 베이스로 브라운, 올리브 그린, 테라코타 등의 earth tone을 조화시키고 pale blue나 라이트 핑크 등의 파스텔 톤으로 부드럽게 포인트를 주는 거죠. 어디에나 어울리기 쉬운 solid 컬러를 많이 사용해서 레이어드에 수월하면서도 심플하고 깔끔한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4월까지 이어지는 긴 겨울을 지내는 북유럽 사람들에게 패딩이 필수품이긴 하지만 가장 인기 있는 아이템은 역시 울코트입니다. 울코트는 가을부터 시작해서 1년 중 거의 절반 가까이 착용하고 기온의 변화에 따라 다양하게 레이어드 해야 하는 만큼 심플하고 품이 넉넉한 블랙, 베이지, 그레이, 네이비 등의 기본 컬러 디자인을 선택해요. 대신 울이나 캐시미어 등이 포함된 보온성 좋고 고급스러운 소재를 선택해서 오랫동안 입을 수 있도록 합니다. 따뜻할 때는 셔츠, 블라우스, 스커트와 함께하고 추운 날에는 울 터틀넥이나 블레이저와 함께 입는 가장 강력한 레이어드 아이템입니다. Tailored 블레이저는 가장 대표적인 북유럽 스타일 아이템이죠. 여유 있는 중성적인 느낌의 블레이저는 통이 넉넉한 팬츠나 스커트 어디에 매치해도 시크한 북유럽 미니멀 스타일을 완성하는 시그니처 아이템입니다. 따뜻한 울이나 알파카 소재의 니트 스웨터나 가디건은 1년 내내 있어야 하는 아이템이에요. 컬러풀하고 산뜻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코펜하겐 스타일과 달리 스톡홀름 스타일은 대부분 레이어드를 쉽게 연출할 수 있는 solid한 컬러의 여유 있는 오버사이즈를 선택해서 포근하고 아늑한 무드를 만드는 게 포인트입니다. 중성적인 룩을 선호하는 스톡홀름 스타일에서 셔츠는 포멀하거나 캐주얼하거나 두루두루 어울리기 쉬운 아이템이에요. 깔끔한 핏과 디자인의 셔츠여야 레이어드 활용이 한결 수월하겠죠. 스트레이트 핏의 팬츠는 직선적인 라인의 미니멀한 룩에 가장 잘 어울리는 하의입니다. 와이드한 팬츠 또한 자연스럽고 편안한 북유럽 특유의 릴렉스한 무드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아이템이죠.
심플한 룩과 어울리는 편안한 스니커즈를 가장 즐겨 신어요. 하지만 겨울엔 춥기 때문에 퍼가 푹신한 어그나 부츠가 꼭 필요하겠죠. 넉넉한 사이즈의 울 스카프를 여러 번 둘러서 풍성하게 연출하거나 길게 늘어뜨려서 편안한 느낌으로 연출해요. 특히 추운 겨울 동안 비니는 다른 어떤 모자보다 남녀노소 모두 착용하는 국민템이랍니다. 간편하고 따뜻한 니트 소재의 컬러풀한 비니는 긴 겨울 지루할 수 있는 룩의 재미있는 포인트가 됩니다. 우리도 북유럽의 미니멀 스타일의 코디를 한번 해볼까요? 깔끔한 디자인과 뉴트럴 컬러의 선택으로 절제를 표현하고 레이어드를 통해서 균형을 깨지 않는 범위에서 변화를 주면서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만드는 것이 북유럽 미니멀리즘이에요. 옷장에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셔츠나 울폴라와 무늬 없는 니트, 그리고 품이 넉넉한 코트를 두세 가지의 컬러 안에서 스타일링 해주세요. 최소한의 주얼리로 절제된 포인트를 주면 완성입니다. 알게 모르게 우리가 즐기고 있는 패션의 많은 부분이 북유럽 미니멀 스타일이죠. 사실 북유럽은 사람들의 키도 크고 체격도 큰 편이라서 오버사이즈의 레이어드 스타일링이 아주 잘 어울리는 체형이기도 하죠. 혹시 아담하신 분들은 오버사이즈보다는 기본 핏의 아이템들을 레이어드 하시고 뉴트럴 톤의 컬러나 비니 등을 이용하셔서 자연스럽게 편안한 북유럽 분위기를 한번 내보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패션 이야기 가지고 돌아올게요. 패션을 즐기시는 여러분, 오늘도 초록버드나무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